틀을 해봐야지. 햄 꺼내지, 햄?
햄 붙여?
햄 거기, 아니 거기 뭐냐, 그 동그랑땡에 하나 끼워놓으면 안 돼?
안 넣었어. 동그랑땡도 안 넣었어. 그냥 이렇게 해버렸어. 에이, 괜찮다. 그냥 우리 먹을 것이.
해.
노루개를 지훈이 주셨죠?
아, 그거 나도 누가 준 거야.
그래요? 잘 갖고 놀더만.
그거 <laughs>
그래요? 네가 산 것이 아니고?
내가
깝깝해. 이게 다 풀어준다니.
여기 해놨구만.
그냥 누르는 게 피갖고 한 번씩만 지지 끓여줘. 많이 올려놔 버리죠.
허이! 아, 성공.
성공해?
하나 성공. 하나는 성공했고. 아, 불안.
에이,
<laughs> 먹으려면 게 괜찮냐. 익기만 하면 돼.
실패했다. 실패했다. 두 번째는. 켜. 자, 지금부터 부침개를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
잘 붙였습니다.
자, 보시죠.
허리 아프게 했습니다.
장작 몇 시간이야?
2시간 댕기.
두 시간 넘도록 고생을 해서 만든 부침개입니다. 자, 보세요.
<laughs> 됐어?
아니, 아직. 고구마,
명태죠?
명태전,
홍어죠?
동그랑땡, 홍어전, 이거는 고사리 부침개.
어묵이요. 어묵 저거.
아, 여기
어묵.
어묵에 단무지를 넣은
<laughs> 근데 이쁘게 안, 그거다 게맛살을 넣어야 이쁜데.
부침개입니다. 이상, 이상, 이상.
<laughs>
어머니와 제가 만든 명절 <laughs>
엄마도 저거 변해? 어? 엄마도 변해? 어. <laughs> 참네.
어머니와 제가 만든 명절 부침개였습니다.
엄마는 휘까니 뭐 네가 다 했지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히 계세요.